복붙 의견서로 국회 바보 만든 조희대 대법원장, 한덕수 전 총리도 똑같이 청문회 잠수라네요. 더 놀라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누르시고 같이 보시죠. 국회가 뭐라 합니까? 조희대 대법원장 또 불출석. 문제는 제출한 의견서가 5월에 낸 거랑 토시 하나 안 다른 복붙 문서. 와, 국민 앞에서 복붙 시전하는 대법원장이라니. 이쯤 되면 법치가 아니라 복치 아닙니까? 민주당은 이건 국민 기만 행태다. 정치 논쟁이 아니라 대선 개입 의혹 규명이라며 분노. 국민들도 사법부 독립 좋아요. 근데 책임도 독립적으로 지셔야죠. 라는 반응입니다. 그런데 더 웃긴 건요. 조 대법원장만 안 나온 게 아니에요. 당시 회동 당사자로 지목된 한덕수 전 총리도 불출석. 두 사람 다 잠수 타고 국회만 허수아비 만든 꼴이죠. 이쯤 되면 궁금하잖아요. 뭐가 그리 두려워서 국회 문턱도 못 오르나? 진실을 밝힐 자신이 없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국민 우습게 본다는 건가요? 대법원장은 복붙 불출석, 총리는 동반 잠수, 사법부 수장과 전직 총리가 나란히 책임 회피. 이게 나라냐 아니면 부끄러움 없는 기득권 클럽이냐는 겁니다. 국민 앞에 고개 숙일 생각은 없고 의혹만 커져가는 상황. 이쯤 되면 묻겠습니다. 도대체 언제쯤 국민을 상대로 복붙 말고 진실 한 줄 내놓으실 건가요?